뭐 저기 경상도, 충청도, 그리고 뭐 경기도 여러 군데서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셨습니다. 그런데 또 춘천에서도 많은 분이 와 주셨는데 이렇게 전국적으로 자유산악회 우리 김진태 의원과 함께하는 자유산악회에 이렇게 새벽부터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의 말씀을 다시 드리겠습니다. 우리 개사를 함과 동시에 우리 대한민국 국민 5천만 국민과 저 광화문의 500만의 함성, 그리고 우리 자유산악회의 5천여 명의 자유산악회 가족들, 그 희망의 소리를 함께 담아서 김진태 외침을 세 번 한번 해봅시다. 김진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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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하게. 여기 오늘 산악회를 모이는 데 있어서 뭐 선거관리원에서도 좀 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제약이 있어서 말하는 것도 조심스럽고 여러 가지 이렇게 상황이 좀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 그걸 좀 이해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정말 홀로 서 있는 나무는 정말 같이 이렇게 갈 수도 없고 우리 같이 숲을 이루어야만이 되는 거 잘 아시죠? 우리 김진태 의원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둘레길, 이 금병산 둘레길 돌면서 발자국 하나하나에 우리 김진태 의원의 앞으로 희망의 발자국이 될 수 있도록 오늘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그 여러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우리 춘천 시민들, 우리 김진태 의원 전국적으로 이렇게 많이 지지하는 거 잘 아시죠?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할 얘기는 많은데 저는 여기서 그냥 생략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잘 부탁합니다.
네, 임채영 자유산악회 중앙회장님께서 개회사에 있었습니다. 자, 가급적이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거는 좀 맺히지 않으면 좋겠습니다. 자.